The corner twice as bright, they'll be my treasures forever.
아, 막 할 거 다 해준 거 같은데 이러면은.
When I can't hold you tight, I'll see the Stockholm lights, the Stockholm lights, the Stockholm lights.
오, 할 거 다 해줬다. 야, 어수마오카이는 또 뭐야? 부시에 묘목 던지면서 뭐 그건가?
소환사
다리우스 아마 다음 턴에 너프일 텐데. 다음 턴? 다음 패치 때. 음. 아, 이거 나이스 샷. 한 틱으로 그래도 잡아냈다. Q가 안 도나? 오케이. checking만 해서 시야 좀 쓸 겸 있다가 라인 어차피 땡겨지는 라인 크게 쌓이면은 그거 그대로 받으면 되니까 기다렸다가 하고 포션 하나 팔자. 포션 팔고 사가는 게 나을 것 같고. 빠졌기 때문에 육 분 삼십 초에 스펠 돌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플. 음... 그렇구나.
음, 너무 아니라셨고. 음, 우리 아펠은 뭐 할까? 너도 넘어와 이 자식아. 어디 건방지게 간 보고 있어. 죽으려고. 죽으면 아쉬운 거고. 야, 이게 마오카인데요. 이게 라이즈인데요. Wow. This is lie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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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살. 음, 나와라. 옆. 어호호. 그래, 약간 꼬리를 흔드는 느낌이 너무나. 야, 쓰레쉬 여기 있어. 약간 이런 느낌이야. 어림도 없지. 안 가지. 하하하. 그런 면에 있어서는 진짜 파이크가 참 되게 좋단 말이지. 내가 매번 봐가지고 큰일 날 뻔하긴 했어. 어, 화염포 너무 잘 들어갔다.
잘 가요. 아, 이게 근데 심지어 대지용이 우리 팀이 훨씬 더 효율이 좋은 조합이어가지고 괜찮네. 음, 좋아요. 아이템이 너무 잘 뜬다. 이런 식으로 뜨면은 되게 편하지. 궁, 궁, 궁 이걸로 해가지고 약간 잡아야 되는 느낌이네. 두두두두두. 잉. 문도가 아펠딜이 감당이 아예 안 되는 빌드야. 덤불조끼 합쳐서 가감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. 잉, 피해버리기. 아! 으악! try가 좀 타당하긴 하거든? 쓰레쉬가 와드가 하나도 없어서 집타임을 강제적으로 잡아야 된다라는 건데 매로 체크를 했단 말이지 일단. 아, 마크할 거 다 해준 거 같은데 이러면은. 오, 할 거 다 해줬다. 이 맛에 하는 거지. 아, 아, 까비연. 이 맛에 파이크 하는 거지. 공감하십니까 여러분? 파이크 이 맛에 합니다. 타곤산 클리어 됐고, 사일러스 궁은 찍어줘야 돼. 근데 이거 너무 변수가 있어서. 근데 이래지면은 변수가 또 없는 것 같긴 해. 사일 궁을 이상한 데다 쓴 것 같긴 해. 그럼 얘를 잡은 것 같기는 해. 너무 단 것 같긴 해. 아이 짧아.
<laughs> 결국 피해자는 나오기 마련인가? 지지. 아, 개꿀이다. 재밌어. 아주 재밌어요. 좋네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